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성경적인 부자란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은 성경에서 말하는 재정, 돈에 대해서 알고 더 나아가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 개념을 잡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김동호 목사님의 깨끗한 부자라는 책의 내용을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시중에 재정이나 돈 혹은 성경적인 물질관에 대해 다룬 좋은 책들이 많이 있는데 이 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내용이 쉽고 편하게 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내용이 쉽고 이해가 편하도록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이 가벼운 건 절대 아니고요. 정말 핵심적인 내용들은 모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성경적인 부자란 어떤 사람인가 첫 번째 시간으로 김동호 목사님의 깨끗한 부자라는 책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동호 목사의 저서 깨끗한 부자는 저자가 이십 년 이상 목회 활동을 하며 가장 많이 설교했던 주제인 돈에 관한 기독교적 관점을 정리한 책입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돈 이야기를 터부시하는 경향과 달리 저자는 설교 열 번 중 예닐곱 번은 돈 이야기를 한다고 말할 정도로 이 주제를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그는 특히 헌금, 그 중에서도 십일조와 구제에 대해 강조하며 교인들이 이에 대한 바른 기독교적 이해를 갖기를 원했습니다. 이 책은 신앙인들이 돈에 대해 가지고 있는 세속적이거나 유교 불교적인 오해를 바로잡고 기독교의 궁극적인 목표가 청빈이 아닌 청부, 즉 깨끗한 부자가 되는 것임을 역설합니다.
일부 신앙과 돈. 돈은 복이 아니라 은사이다. 저자는 많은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과 달리 돈은 복이 아니다라고 단언합니다. 예수를 잘 믿어도 가난할 수 있고 믿지 않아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현실이 그 증거입니다. 그 이유는 물질이 우리를 궁극적으로 행복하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천하보다 귀한 존재로 창조하셨기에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없습니다. 솔로몬이 모든 부귀영화를 누리고도 헛되고 헛되다고 고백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저자는 물질을 복이 아니라 은사로 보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구원과 같은 복은 모든 신자에게 주어지지만 방언이나 물질과 같은 은사는 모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은사는 주를 위해 사용하라고 주시는 것이므로 물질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사용하여야 합니다.
악성가난을 경계하라. 저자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악성가난이라는 개념을 설명합니다. 성탄절에 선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 아이들이 먹을 것의 귀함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게 된 것을 보고 귀한 줄 모르는 것이 더 심각한 가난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것을 악성가난이라 칭하며 지나친 소유가 오히려 우리를 더 가난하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진정한 부함은 소유가 아닌 나눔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돈은 악이 아니다. 돈이 복이 아니라고 해서 그 자체가 악인 것도 아닙니다. 돈은 선도 악도 아닌 중립적인 것이며 그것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선이 되기도 하고 악이 되기도 합니다. 저자는 성경이 금하는 것은 돈 자체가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따라서 돈을 무조건 죄악시하는 금욕주의나 저축을 믿음 없는 행위로 매도하는 극단적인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은 요셉의 예나 개미의 비유를 통해 미래를 대비하는 저축의 지혜를 가르칩니다.
이 부. 돈에 대한 성경적 자세. 소유가치보다 존재가치를 추구하라. 저자는 값비싼 운동화 일화를 통해 소유가치와 존재가치의 개념을 소개합니다. 행복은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함, 소유가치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가 가치 있게 될 때 얻어집니다. 기독교 신앙의 목표는 소유가치가 아닌 존재가치를 높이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소유가치가 높은 것이 무조건 나쁘다는 편견 역시 경계해야 합니다. 아브라함, 욥, 다윗과 같이 소유가치와 존재가치 모두 높았던 의로운 부자들도 성경에 존재합니다.
물질적 안정에 대해 자유하라. 저자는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써야 할 돈의 성경적 기준을 최소 한도로 제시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최소 기준은 십일조이며 어려운 이웃을 위한 최소 기준은 삼 년에 한 번씩 십일조를 더 드리는 제이의 십일조입니다. 이는 연간 소득의 약 삼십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이 의무를 다한 사람이라면 나머지 수입을 자신과 가족을 위해 자유롭게 사용하고 저축하는 것에 대해 죄의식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오십 년마다 땅과 종을 해방시킨 희년의 정신을 이어받아 자녀에게 재산을 상속하지 않고 사회에 환원하는 유산 안 남기기 운동을 실천할 것을 제안합니다.
더 해주시는 복을 사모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을 통해 저자는 우선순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먹고 입는 것 자체를 부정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 나라보다 앞세우는 것을 부정하신 것입니다. 진리가 밥 먹여주냐는 식의 패배주의적 불신앙을 버리고 의롭게 사는 것이 결국 형통하게 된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기독교의 목표는 가난을 미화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이 잘 되는 세상을 만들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좋은 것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저자는 나는 가난하게 사는 것이 싫다, 나는 부하게 사는 것이 좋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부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 부 돈지갑의 회계. 돈에 대해 깨끗하고 반듯한 사람이 되려면 먼저 돈의 몫을 정직하게 가르는 돈지갑의 회계가 필요합니다. 내게 들어온 돈이라고 전부 내 몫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돈에는 크게 세 가지 몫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이는 십일조를 통해 구별되며 단순히 돈을 내는 행위를 넘어 돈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신앙 훈련입니다. 저자는 십일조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신앙인은 다른 어떤 부분에서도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 어렵다고 강조하며 이를 신앙의 특전대원이 되는 훈련에 비유합니다. 둘째는 다른 사람의 몫입니다. 여기에는 국가에 내는 세금, 직원에게 주는 정당한 임금, 그리고 가난한 이웃을 위한 구제가 포함됩니다. 특히 저자는 기업가가 노동자의 임금을 비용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되며 그들의 삶을 책임지는 자세로 정당한 몫을 지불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성경이 말하는 제이의 십일조 정신에 따라 가난한 이웃을 돕는 일을 의무이자 하나님이 주신 소명으로 여겨야 합니다. 셋째는 내 몫입니다. 하나님의 몫과 다른 사람의 몫을 정직하게 구별하여 지불하고 남은 돈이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내 몫이 됩니다. 돈을 버는 과정 또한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헌금하더라도 그 돈이 부정한 방법으로 벌어들인 것이라면 하나님은 받지 않으시며 이는 하늘에 쌓을 수 없는 돈입니다.
사 부 청부의 길. 청부, 즉 깨끗한 부자가 되는 것은 기독교인의 바람직한 목표입니다. 이는 부자가 되는 것 자체를 목적으로 삼는 기복신앙과 구별됩니다. 청부의 목적은 개인의 사치와 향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와 능력을 갖추는 데 있습니다. 청부가 되기 위한 첫걸음은 하나님이 믿고 맡기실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돈을 쓸 줄 아는 사람, 즉 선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사람에게 물질의 은사를 맡기십니다. 돈을 쌓아두기만 하는 어리석은 부자는 돈의 흐름을 막아 경제를 어렵게 만들지만 깨끗한 부자는 물질을 잘 사용하여 세상의 불평등을 치유하고 돈이 잘 돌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신앙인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정직하게 돈을 벌어야 하며 그렇게 번 돈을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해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기보다 의를 지키다 가난해지는 것을 택해야 하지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의롭게 사는 사람이 성공하고 부해지는 세상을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기여해야 합니다.
결국 청부의 길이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의 뜻대로 살아 세상 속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부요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신실한 청지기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깨끗한 부자. 김동호 목사의 깨끗한 부자는 물질을 맹목적인 축복으로 여기는 기복주의와 가난을 미화하는 청빈사상, 이 양극단의 오류를 지적하며 깨끗한 부자라는 제삼의 길을 제시합니다. 먼저 신앙인은 돈에 대한 바른 관점을 정립해야 합니다. 물질은 모든 신자에게 주어지는 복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사용해야 할 은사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행복은 소유의 크기, 즉 소유 가치가 아닌 하나님 안에서의 가치 있는 존재, 즉 존재 가치에서 비롯됨을 깨달아야 합니다. 돈은 그 자체로 악이 아니며 돈에 대한 사랑과 잘못된 태도가 문제일 뿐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돈 지갑의 회계라는 구체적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돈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식대로 정직하게 벌어야 하며 그 수입 안에서 하나님의 몫인 십일조, 다른 사람의 몫인 구제, 세금, 정당한 임금 등 그리고 자신의 몫을 정직하게 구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최소한의 의무를 다할 때 우리는 물질적 안정과 부유함에 대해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청부의 목적은 개인의 부유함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믿고 맡기실 수 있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 하나님의 자원을 세상에 잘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깨끗한 부자는 부를 통해 세상의 불평등을 치유하고 의롭게 사는 사람이 형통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돕는 소명을 감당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돈에 얽매이거나 돈을 죄악시하지 않고 돈의 선한 관리자가 되어 하나님과 세상을 섬기는 깨끗한 부자의 삶을 살라고 도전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으로 풍성한 삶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감이 조금 오시나요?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시고 받은 은혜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마 더 많은 분들에게 풍성한 나눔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내용을 가지고 소그룹 모임 때 활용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김동호 목사님의 깨끗한 부자를 요약한 요약본과 함께 나눌 핵심 주제의 다섯 가지의 질문, 해답을 담은 문서를 나눔할 예정입니다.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계속해서 더욱 좋은 내용이 듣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세요.